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도하고 큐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으로 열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부된 우리가 더욱더 정결히 그리고 또한 진실되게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쁨과 평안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오월 육일 목요일 새벽기도 큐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라는 말씀이고요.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영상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너희가 나에게 대항하면 어찌 됨이냐? 너희가 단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날 수는 셀 수 없거늘 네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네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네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또 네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 때문이라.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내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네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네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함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네가 두 손으로 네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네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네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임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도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예레미야서 이 장 말씀인데요. 어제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행음하였다라고 표현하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살펴보면은요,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 전반적으로 왕들뿐만 아니라 지도자, 제사장, 선지자들이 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또한 도덕적으로 타락하였던 것처럼 이들이 어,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한 같이, 그래서 도둑질을 하려고 그러다가 잡히면 어떻게 됩니까? 매도 맞고 끌려가고 수치를 당하잖아요. 그와 같이 똑같이 그런 수치를 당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시작합니다. 이십칠 절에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여러분, 나무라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물을 자신의 인간의 손으로 어, 형상을 새겨서 그것을 섬기고 하나님이라고 믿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상을 들어서 대표적으로 얘기할 때 나무나 돌을 얘기하거든요, 성경에서. 그래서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아, 참 어리석은 행동이죠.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실질적으로 우리의 아버지 그리고 우리를 낳으신 분은 하나님인데 인간이 무지함으로 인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무에게 그리고 돌에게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이요. 그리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하나님을 보지 않고 돌아섰다라는 거죠. 자, 배신하였다, 배도하였다라는 것이고요. 우상을 숭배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따르지도 않고 우상 숭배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환난을 당할 때 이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많이 보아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도 그랬고 또 사사기에서도 계속해서 타락하고 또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또 징계를 내리시면 또 그들이 막 구원해달라고 간청하면 또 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면서 타락하고 이 사이클이 계속 돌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어, 우상을 숭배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품에서 벗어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환난을 하나님께서 주시면 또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라는 거죠. 이십팔 절에 너희를, 너를 위하여 내가 만든 내 신들이 어디 있느냐. 어, 이 구절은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며 라고 십 계명의 제이 계명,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그 계명을 어겼다라는 것이고, 또 그래서 그래, 그러면 네가 너를 위하여 그 새긴 우상, 그 만든 우상이 어디 있느냐? 너를 도와주느냐? 아니면 정말 그것이 너에게 참된 신이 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반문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신이 지금 어디 있느냐? 그들이 내가 환난을 당할 때에, 어려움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 수와 같도다. 그래서 그 너희가 만든 신은 정말 환난 날에 너희를 도울 수 없는 신이고 아무 짝에 쓸모없는 그 신인데, 너희가 그러한 신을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너희의 성읍 수와 같이, 이것은 성읍의 수와 같이 많이, 너무나도 그냥 많은 우상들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우상도 한두 개 만든 게 아니라 많은 신들을 만들고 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나에게 대항함은 어찌 됨이냐. 이 대항함이라는 이 단어는 원어로 좀 살펴볼 것 같으면은요, 어, 논쟁하다, 불평하다, 변론하다라는 이 법정적 용어로 사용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막 변론하고 따지고, 뭐 법정에서 막 변론하고 따지듯이 막 대드는 거죠. 대항하고, 또 너희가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그래서 이 잘못하였다라는 것은 이것도 법정적 용어로 계약을 파기하다, 어, 계약을 깨트리다라는 것이죠. 계약을 맺었으면 지켜야 되는데, 이 하나님께서 지금 결혼과 같은 이 부부의 계약, 언약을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것과 같이 이 계약을 파기하는 것, 잘못하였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자기들이 잘못하고 계약을 파기하고, 어, 또 언약을 지키지 않았는데 대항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요. 삼십 절에 보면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했다라는 것을 하나 언급하는데요. 쓸모없는 일이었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 너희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지 그 선지자들을 죽인 것, 그 선지자들을 삼켰다라는 표현같이 죽였다라는, 칼로 죽였다라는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 선지자를 보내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대적하는 행동이고, 또 하나님 말을 너무나 듣기 싫어하고 또 하나님을 싫어하였기 때문에 배반하였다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 경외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 선지자까지도 멸시하면서 그렇게 칼로 사자가 움키듯이 죽여버리는 그런 일들을 벌이는 거죠.
예전에 고대에 전쟁을 할 때 이제 사신을 보내잖아요. 그럼 그 사신을 이제 화, 서로 간에 화친을 맺고 정말 전쟁 안 하고 잘 지내려면 잘 대접해서 그냥 보내는 것이 예의였습니다. 근데 만약에 어, 그 나라의 반기를 들고 전쟁을 하려고 그러면 그 사신을 화평을 처, 처, 어, 청하는, 그리고 화친을 청하거나 아니면 어떤 서로 간에 그 협상을 하려고 보낸 그 사신을 돌려보내지 않고 그를 죽이는 것이 그 전쟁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굉장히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고 또한 이 선지자를 보낸 하나님에 대하여서 멸시를 하고 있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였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으나 캄캄한 땅이 되었느냐. 이 앞서 말한 칠 절에 하나님께서 이 기름진 땅으로 인도하여 내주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름진 땅으로, 언약의 땅으로 그들을 인도시킨 그 하나님을 상기시키고 있고, 또한 광야라는 단어를 통해서 또 하나님과의 애굽에서 이제 나와서 출애굽하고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 기름진 땅, 언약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신 하나님의 그 경륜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시키고 또 하나님의 그 크신 인도하심과 사랑과 계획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믿지 않았다는 거고, 또 무슨 이유로 도대체 너희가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저는 이 삼십일 절 참 은혜되는 그리고 핵심 구절이라고 여기서 좀 생각하는데요. 이 놓였다라는 이 표현은요, 이 속박에서 풀려나거나 아니면 자유롭게 되는 이 표현으로 사용하는 거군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에요. 놓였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과의 언약에서 그리고 말씀에서 벗어나서 생활하는 이 우상숭배를 정말 자기가 자유롭게 되고 속박에서 벗어난 것처럼 이렇게 놓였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 이렇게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내 마음대로 살 수 있고 자유롭게 되었으니까, 우상숭배하고 내 마음대로 살 수 있게 됐으니까 나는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느냐라고 하나님 반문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주께로 나 다시 가지 않을 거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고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언약을 속박으로 굴레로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그것으로부터 놓였으니 이제 자유롭게 됐으니까 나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야. 여러분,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언약이 굴레이자 또 속박입니까?
하나님의 그 율법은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한 사랑의 울타리였고요. 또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삶 가운데 이루어드리기를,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사는 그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언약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기를 하나님 원하셨지만 그들은 그것을 속박으로 여기고 자유롭게 되었다. 이제 우리 놓였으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 것이 복이고 그것이 정말 참된 길인데, 이들은 자기 자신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의 손으로 직접 자신의 하나님이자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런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고 섬겼던 것이지요. 삼십이 절에 처녀가 어찌 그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이 표현은요, 예를 들어서 그냥 결혼 드레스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결혼식장에 들어가서 그것을 다 준비해놓고 입고 이제 결혼식을 기다리면서 정말 기쁨과 행복함으로 그 신랑을 맞이할 신부의 자세가 되어야 되는데, 그 예물과 폐물과 예복을 다 잃어버리고, 아니 준비도 안 하고 그냥 결혼하기 싫어서 그런 것처럼, 아니면 결혼을 억지로 하는데, 뭐 결혼하는데 이런 게 필요해? 막 이렇게 생각하는 신부가 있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이것은 신랑에 대한 예의가 아니고 신랑을 무시하는 것이고 또 신랑을 전적으로 사랑한다 할 수 없는 표현이잖아요. 그 내용이잖아요. 그와 같이 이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신랑 대신 하나님을 정말 부부와 관계 같이 사랑하고 결혼과 같은 언약의 관계, 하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가 거룩한 신부가 되어야 되는 입장에서 벌써 음행하고 그 다음에 정말 이와 같이 신랑을 무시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이제 타락하고 우상숭배를 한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셀 수 없거늘. 하, 정말 제가 사랑하는 여인이 있는데 제가 신랑인데 결혼할 때 그렇게 폐물 준비하지도 않고 자기를 아름답게 꾸미지도 않고 어, 결혼 드레스도 안 입고 그렇게 나타났다? 정말 속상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정말 나는 그를 사랑하고 기다리는데 그 여인은 나를 잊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마음대로 음행하면서 자기가 지내는 그 날수가 셀 수 없이 많다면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우면서 눈물로써 그 날을 지내지 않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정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와 같이 정말 긍휼하심으로 그리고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를 기다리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낌없이 주시는 그 크신 사랑의 하나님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각기 제 길로 가고 또한 정말 죄에서 벗어날 수 없었는데 우리 무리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시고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어, 삼십삼 절에 보면 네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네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이것은 하나님께 사랑을 얻으려고 하는 행위가 아니에요. 그래서 마치 창녀가 사랑을 얻으려고 그 행위를 막 그 남자를 유혹하려고 꾸미는 행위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방신의 사랑을 얻으려고 다시 말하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과 멀리 떠나서 다른 사랑을 음행과 불륜의 그런 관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 그런 사랑을 얻으려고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그러므로 네 행위를 악한 여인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이 우상 숭배하는 행위, 이 악한 행위, 음행하는 이 타락한 여인과 같은 이 행동들을 다른 여인들에게까지 가르쳤다. 다른 이방 나라들이 아니면 모든 사람들에게 우상 숭배를 또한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삼십사 절을 보면 또 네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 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일 때문이라. 요거 조금 이해가 안 되실 텐데요. 일단은 옷단에 죄 없는 가난한 자의 죽인 피가 묻었다라는 것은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였다라는 표현이죠. 그럼 도덕적 타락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정말 힘없고 가난한 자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약자를 보호하는 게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뜻인데, 그렇지 않고 이들이 완전 타락한 거죠. 도덕적으로도 타락하고, 그래서 정치 지도자나 모든 사람들이 다 타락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이, 죽여서 자기 옷에 피를 묻혔다라고 표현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들이 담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일 때문, 이 모든 일 때문이라 라고 표현한 것은 정당하게 그들을 죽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게 되면 예전에 정당방위와 같은 그런, 어, 행위로 자기 집에 침입하는, 담을 뚫잖아요. 이렇게 담을 허물고 그곳으로 이제 침입하는 사람들을 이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강도들을 죽여도 어, 그 피가 그 죽인 자에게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처럼 강도가 침입해 올 경우에 그를 쳐 죽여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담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다라는 이 표현은요, 그러니까 그렇게 합법적으로 그 사람을 죽여도 되는 경우가 아니라는 거예요. 앞에와 같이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다라는, 약자들을 죽이고 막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악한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모든 이 행위가 앞에 나온 이 일 때문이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하나님과의 멀어졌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내용을 쭉 보면서 저는 예전에 우리가 아모스서를 함께 나눴었잖아요. 그래서 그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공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어, 이 두 가지 공통점이 바로 우상숭배, 하나님과의 멀어짐, 그리고 도덕적 타락. 그래서 지계표를 옮기거나 아니면 약자를 약탈하고 뭐 그런 것들에 관한 내용들이 쭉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마찬가지로 이 이스라엘도 전적으로 타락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다 보니까 하나님 계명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어, 정말 도덕적인 타락이 일어나고 어, 부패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것이죠. 삼십오 절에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하, 참 양심에 화인 맞은 자처럼 그래도 아주 뻔뻔하게 나는 죄가 없다, 무죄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 떠났다 하거니와, 하나님의 진노가 없이 나에게 떠났어. 나는 무죄해. 나는 죄 없는데 하나님의 진노가 있겠어? 다 떠나갔어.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보라 내 말이 나는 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수도 없는 죄를 지고 있고 하나님 우상숭배를 하고 또 도덕적으로 타락해서 이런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뻔뻔하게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에게, 이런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가 이제 너를 심판하리라. 도덕적 타락을 넘어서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전적으로 정말 이렇게 완악함을 가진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라고 하나님 엄중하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삼십육 절에 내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이거 어찌하여, 그러니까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다라는 것은요, 이게 배경을 좀 보게 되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를 의지하는데, 이제 앗수르가 거의 이제 쇠퇴하고 멸망하면서 이제 애굽이 또 이 강성한 대국인데, 주변 강대국들, 열방들의 그 이제 침범 속에서 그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을 의지하면서 그것을 헤쳐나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여기에서는 애굽을 많이 의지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무엇이냐면 다른 곳으로 눈을 돌려서 그 강대국들을 의지하지 않는 게, 의지하지 말라.
곧 하나님, 여호와, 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부지런히 길을 바꿔서 아, 요 길이 맞나? 저 길이 맞나? 그러면서 막 다니면서 부지런히 자기의 노력으로 그렇게 길을 찾으면서 돌아다닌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함같이 또한 애굽을 지금 너희가 의지하고 있는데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똑같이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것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강대국 의지해봐야 소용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세상의 명예와 혹은 부와 우리가 가진 것들, 그것을 전적으로 바라면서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의지하실, 의지할 분은, 또 우리의 삶을 지탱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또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 마지막 절인데요. 내가 두 손으로 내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그 이방 신들 섬기는 애굽이나 앗수르나 여러 민족들도 다 하나님께서 어, 세우시지 않고 버리신 그 나라와 땅이다라는 거죠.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이라. 의지해봐야 형통하지 않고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표현은 삼십칠 절에 내가 두 손으로 내 머리를 싸고, 물론 막 괴로워서 감싸지는 그런 표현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표현은요, 성경에서 보면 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원어 직역으로는 손을 머리 위에 얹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수치와 슬픔을 표현하는 행동이기도 해요. 그래서 너 이렇게 의지해봐야 결국에는 네가 어? 어, 수치와 또한 슬픔을 당하게 되고 그렇게 손을 얹을 것이라는 표현도 있고요. 또한 한 가지는 전쟁에서 패한 자들이 어, 포로 잡히거나 아니면 살해당하기 전에 하는 행동들, 머리에 두 손을, 어, 뭐 요즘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손을 올리거나 막 이러고 해서 포로 수용소에서 끌려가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영화나 이런 데서 본 적이 많이 있잖아요. 그와 같이 마치 패잔병처럼 포로처럼 그렇게 끌려가는 자들을 좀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떠올려 보면은 좀 쉽게 이해가 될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신을 그렇게 의지하고 섬기면 네가 바쁘게 네 길을 막 찾아서 그렇게 간다 할지라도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수치를 당하고 슬픔이 있을 것이고, 또 전쟁에서 패한 자들처럼 마치 살해를 당하기 전에 그렇게 끌려가는 포로나 패잔병들처럼 그런 행동들처럼 너희가 패하고 그렇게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정말 전쟁에서 패한 그런 패잔병과 포로들처럼 그렇게 슬픔 가운데 수치 가운데 이렇게 터벅터벅 머리에 두 손을 얹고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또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의지할 돈이나 재산이나 권력이나 부가 아니라, 또 혹은 우리가 믿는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눈에 보기에는 이것이 마음의 안정감을 주고, 담임 목사님 가끔 설교, 설교하실 때 잘 말씀하실 때 통장 잔고를 보면서 어, 뿌듯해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또 잔고가 줄어들면 막 걱정하고 이런 삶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은 어, 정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이고 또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만드시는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정말 붙들고 나아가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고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어, 큐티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의 말씀처럼 신부가 어찌 그 예복을 입겠느냐, 처녀가 어찌 그 폐물을 입겠느냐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그렇게 마누리 여기고 하나님에 대한 예의를 갖추거나 아니면 정말 신랑 되신 그 하나님을 맞이하는 그 신부로서, 정말 사랑하는 그 신부로서 어떻게 그렇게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단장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저 날마 살아가면서 준비하고 기다리고 또 정말 최선의 예를 다해서 정말 사랑하면서 기다리는 그런 신부와 같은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승리하며 형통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원합니다.